안녕하세요. 정읍농장 김재록입니다. 오늘은 2024년 4월 10일 국회의원 선거 날인데요. 이 앞에 보이는 게 신구 두릅입니다. 이 두릅은 어제 친구한테 얻어서 심어 놓은 건데요. 이 두릅은 그 뿌리에서 올해 처음으로 싹이 올라왔던 건데, 이게 아무래도 연하기 때문에 이게 살 확률은 그렇게 많지 않지만은 일단 날씨가 좋고 하기 때문에 일단 여기다 하나 심어 놨고요. 그리고 이건 뿌리가 좀 싹이 좀 났던 거고, 아주 싹이 아직 안 난 신구 두릅은 저쪽에 심어 놨습니다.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도 감나무인데요. 너무 높아서 강전지를 했습니다. 신구 두릅 뿌리는 여기 이쪽에 일단 하나를 심어 놨습니다. 이게 경사져서 아마 이거 특별한 일이 없으면 이거는 잘 자랄 거로 생각합니다. 지금 감나무 강전지를 했는데 보니까 이렇게 싹이 밑에서 나고 있습니다. 이 싹이 나서 이제 가지가 되면은 위쪽을 이제 자르고 이제 밑에 있는 것을 이제 키우려고 생각 중입니다. 이 강전지는 너무 위를 많이 잘라버리면 나무가 고사할 염려가 있기 때문에 적당히 잘라주고 밑에서 싹이 났을 때 다시 위를 또 잘라주면 됩니다. 네, 일단 신구두릅이 잘 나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